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입니다. 어, 마약 범죄가, 마약이 어, 통제 불능 상태로 가는 거는, 그 기준은 갑작스럽게 이런 일이 터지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음, 어제 의정부시 장암동의 한 주유소에서 여기라는 사람이, 그 뭐 알바일 수도 있고 직원일 수도 있고 일하는 사람이 주로 알바일 수도 있는 거죠. 어, 많은 사람과 차 안에서 뭘 뭔가 이렇게 들어갔다 뭘 했는데 갑자기 나와서 비틀거리더니 사무실 안으로 들어가서 뭐 비틀거려요. 그러다 나와서 그러다가 음, 경찰에 전화해요. 자기가 마약을 했다고. 그런 다음에 주유기, 주유소의 주유기에다 휘발유를 자기 몸에다 뿌리고 다시 또 헤매다가 이게 자연 발화가 될 수 있습니다. 어, 뭐 불을 붙였는지 아니면 자연 발화가 된 건지는 사실 의미가 없죠. 그 부분은. 이게 음, 그 전문적인 뭐 마약 뭐 중독자, 전문적인 건 좀 그렇, 뭐 표현이 좀 그런데, 음, 보통의 어떤 일하는 사람이 갑자기 약을 하고 약을 하다가 음, 자기가 그냥 신고하고 그래서 불이 붙어갖고 확, 어, 갑자기 어떤 사람이 자기 마약했다고 파출소 안에 들어와서 헤헤거리다가 체포당하는, 음, 이게 이제 마약이 진짜 어느 임계 수준 이상으로 퍼졌을 때 나타나는 현상의 초입입니다. 음, 지금 우리 사회가 지금 거기까지 진입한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매우 우려스러운 상황입니다. 이거 어, 주유소에서 빠르게 그 소화기로 진화 안, 진화 안 했으면 대형 사고 났습니다. 음, 갑작스럽게 이런 사고들이 급증하는 걸 보면은 우리 사회, 특히 우리 사회라고 그러지만 어, 검찰이나 경찰 같은 시덥지 않은 그 치안을 맡고 있는 애들이 마약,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치안에 대한 전체적인 어떤 어, 큰 어떤 틀이나 이런 것들에 전혀 능력이라든가 어, 아니면 관심도 없는 상황이 아닐까 대단히 우려스러운 상황. 마약 관련된 부분. 거기다가 음, 사기는 어떻습니까? 지금 뭐 사기 사건 중에서 이제 특히 어, 부동산 전세 사기, 부동산 사기, 부동산 사기는 지금 어, 빌라왕, 지금 요번에 나타난 거는 수도권 오피스텔 백이십삼 채를 수십억 챙겼는데 예, 똑같은 게 반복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뭐 올해 초 작년에 수원 정씨 일가 전세 사기, 화성 동, 동탄 전세 사기, 뭐 빌라의 신 사기부터 강서구에서부터 파생된 그 전세 사기가 지금 전국적으로 수십조 이상 터지고 있는데도 어, 관련된 법이라든가 아니면 여기에 대한 수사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전혀 작동을 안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뭐 같지도 않은 뭐 민주당이나 국민의힘 같은 애들은 이 전세 사기 부분에 대해서 어떤 대응책도 거의 없고 있어봤자 그 뭐 별 의미도 없는, 지금 이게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언론에서는 무슨 무슨 뭐 범죄, 경기 남부청 반부패 경제범죄 수사에서 뭐 전세 사기에 대한 뭐 이런 수사를 했다, 뭐 송치금액 뭐 천억이 넘는다라고 해서 경찰 수사하는 애들은 빨아주고 발라주고 걔네들이 뭐 이렇게 했다고 그것만 하지, 실제로 우리 전세 사기를 근절하기 위해서, 전세 사기를 대항하기 위해서 수사 측면에서 아니면은 법 측면에서 뭐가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실제로는 대안을 그냥 이건 뭐냐면 그냥 경찰 애들이 불러주는 대로 경찰 애들을 뭐 하는 거 그대로 갖다 쓰는 거예요. 그 아시아경제 뭐 특히 이런 애들 뭐 예, 특히 몇몇 그 경찰을 빨아주는 언론 이런 애들이 참 역겨운 짓들을 많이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말하자면 그런 겁니다. 범행수법은 다 알아요.
대충 말하자면 뭐 무자본 갭 투자, 뭐 매입 전세 보증금으로 뭐 동시 진행 거래 이런 것들, 깡통 전세하는 거. 그러면은 그것을 대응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이고 그걸 수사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 것인지에 대한 그 거기까지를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냥 경찰의 수사가 뭐 잘 됐고 뭐 그냥 배당됐고 뭐 이것을 구속영장을 받았고 뭐 이 정도예요. 어, 검찰에 넘겨졌고 뭐 피해 접수가 있고 뭐 수사를 이렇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뭐 전세 사기 피해 보지 않기 위해서는 임대인의 뭐 총 주택 보유 수량, 임체납 내역 유무를 파악할 필요가 있다고 하는데 경찰 애들이 웃기는 소리입니다. 일반 세입자가 그걸 어떻게 파악을 합니까? 말 같지도 않은 소리죠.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경찰놈들이 해대고 있는 거 웃기는 소리입니다. 그것, 그걸 또 제대로 지적하지도 못하고 수사가 진행이 됐는데 이게 얼마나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진행이 됐고 이것이 나중에 어떻게 제대로 수사돼서 처벌이 돼서 저기 범죄 수익이 환수되고 이런 얘기 전혀 없이 그냥 수사했다는 거예요. 이런 식의 이 사건 보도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냥 경찰 애들, 검찰 애들 어, 수사 이렇게 했으니까 빨아주고 발라주고 그런 거, 그런 거 같아요. 이런, 이런 기사는 쓰레기 기사들입니다. 쉽게 말하면 누구나 쓸 수 있는 기사, 쓰레기 기사들입니다. 소위 말하는 그, 이, 저, 이, 소위 경찰이나 검찰 애들을 그냥 우쭈쭈 해주는 정도죠. 그럼 그거는 그냥 지들끼리 알아서 하는 거고. 어, 그러니까, 음, 어떤 보, 보증금이라든가 경매 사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 우리가 어, 전북 군산의 전세 사기 피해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이게 분명히 이 법적인 부분이라든가 아니면 경찰이라든가 국, 국가공권력이 대응해서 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지금 전세 사기의 피해자들을 내팽개치고 있고 피해자가 방치되고 있습니다. 알량한 정치인 놈들은 그거 뭐 하겠다고 그 표나 구걸하고 다니지 실제로 쟤네들 당선되면 할 것 같습니까? 전혀 안 합니다. 그리고 실제 사, 사일 지금 총선 앞두고 제대로 된 피해 구제 공약이나 대책은 주요 정당들 논의되고 있지도 않습니다. 그냥 알아서 버티라는 거죠. 알아서 버티다가 뭐 죽을 놈 죽고 뭐 이런 얘기지, 얘기지 않습니까? 이게 여태까지 계속해왔던 거죠. 어, 이 전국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전세 사기는 사회적 재난입니다.
어, 그런데도 전혀 그 부분에 책임지질 생각을 안 하고, 제가 늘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천십칠 년도에 벌어졌던 전 강, 강서구, 서울 강서구 화곡동에서 벌어졌던 전세 사기 시초를 경찰이나 검찰 놈들이 방관하고 방치하고, 어떤 놈들은 사실은 또 거기에 빨대를 꽂았을 수도 있는 상황이 있을 수 있는데, 거기에 대한 전혀 그런 어떤 반성이라든가 그 리뷰 같은 걸 못한 상태에서 지금 세상이 무너지고 있고, 그러니까 사회가 무너지고 있는데, 결국은 지금도 전세사기로 그 전세사기 조직범죄자들, 공인중개사들, 어, 컨설턴트들 다 그냥 짜고 쉽게 범죄 수익을 올리고 있는데, 이것을 국가가 오히려 뭐 아니면 그 금융기관이 오히려 방조하고 방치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분명히 법은 있고 분명한 것은 이걸 막을 수도 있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냥 방치하고 있어요. 어, 음, 이게 평생에 번 돈인데, 음, 지금이 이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그 이게 윤석열 뭐 정부 뭐 문재인 정부 상관할 것 없이 지금의 관료들이나 정치인들은 이런 걸 해결할 능력이나 관심도 없어요. 분명히 이 부분에 대해서 대안이 있고 뭐 이걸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계속 뭐 터지고 있다는 거죠. 마치인데 지금 없는 것처럼 아닙니다. 크게 어 지금 나타나는 것도 보시면은 음, 머니투데이 같은 데에서 어, 보이스피싱에 대한 요즘 이런 기사들이 많죠. 예전에는 보이스피싱 단건으로 이렇게 어, 뭐 취재하고 이랬는데, 요새는 보이스피싱 시민덕희 그 이후 아니면 그 이전에도 몇 번 제가 예전에도 몇 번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조직은 조직범죄다. 이게 구조가 어떻다. 이건 이렇게 대응해야 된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래서 몇 년째 떠들는데도 들어 처먹지도 않는 상태인데, 시민덕희가 영화가 이렇게 그 사실 많은 사회적 이슈가 되니까 언론에서도 이제 이 시스템 구조에 대해서 보기 시작했고, 이런 거죠. 우리나라에서 한 삼십 대 되는 그냥 대기업 뭐 출신의 어떤 애가, 특히 뭐 삼성 에스디에스 출신의 유명한 보이스피싱 범죄자 있죠.
그런 것처럼 걔네들이 되게 쉽게 보이스피싱이라는 시스템을 만들어 갖고 어, 돈을 그냥 수십억 수백억씩 벌 수 있는 구조가 바로, 그러니까 그런 애들이 중국의 조직범죄자와 연결해 갖고 이게 이게 보통의 뭐 대단한 어떤 놈이 이렇게 보이스피싱의 총책이 되는 게 아니라 별거 아닌 직장인 퇴직자가 보이스피싱 총책이 될 수 있는, 너도 나도 이게 지금 문제예요. 근데 이거에 대한 대응이라든가 아니면 이거에 대한 수사라든가, 시민도끼 같은 거 보세요. 지금 똑같습니다. 지금도. 지금 오늘 현재도 경찰놈들 이거 제가 엊그제 얘기했잖아요. 그 엊그제 얘기했지 않습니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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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며칠 사이에, 요 며칠 사이에 그것을 통합적으로 해서 뭐, 이 비교해서 이렇게 한다고 지금 막 뭘 하는 듯이 하잖아요. 경찰 애들도. 검찰 애들도 안 하다가 이제 뭐가 눈치가 보이니까 지금 하잖아요. 제가 늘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지금에 있는 경찰이나 검찰이나 법원 판사놈들이나 어, 반수 이상 목을 치고 해도 싹 다 이 인적 구조를 바꿔야 된다. 이 지금으로는 안 된다. 이게 음, 왜 애들도 알고 있고 문제가 되는 걸 알고 있지만 지금 몇 년째 계속 보이스피싱은 계속 유, 이 범죄가 계속 더 지능화되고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법, 마약 범죄도 똑같이 폭발적으로 번화, 오히려 마약 범죄를 갖고 이정균 같은 사람 두들겨 잡고 막 지금 이대로, 이대로 놔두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이 상태라고 하면은 대한민국 치안은 이미 무너졌고 이제 회복 못해요. 회복할 수 있게끔 해줘야 돼요. 어, 지금 머니투데이의 이 기사, 매년 방에 쌓이던 현금 오억, 나는 보이스피싱 총책이었다. 라는. 이놈이 한국 사장 놈입니다. 한국 총책이죠. 얘가 서른셋인데 그냥 충북 어디 뭐에서 살던 어떤 옆 동네 형이 뭐 좀 해보자라고 해서 중국에 가서 우도도 하다 보니까 한국 총책이 된 거예요. 자기도 뭘 배워갖고 그걸 가지고 한 거죠. 이게 조직범죄가 누구한테 그냥 어? 별거 아닌 놈이 이렇게 쓱 배워갖고 아무나 이렇게 조직범죄를 할 수 있으려면 누구라도 하죠. 이게, 이게, 이게 망조가 된 사회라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읽어, 이거 머니투데이 한번 기사 읽어보세요. 이게 대한민국의 이, 이 따위로 해서 이게 되겠느냐. 그런데도 그런데도 그럼 경찰이나 검찰 애들은 뭐 하고 있었느냐? 생각해 보시면 건건이 보이스피싱 터져갖고 뭐 보이스피싱 조직을 검거했다 뭐 하지만 실제로 그 내용을 잘 보면은 이게 쉽게 할 수도 있었고 사실은 빠르게 할 수도 있었고 사실은 근데 그걸 부풀리고 뭐 그냥 그 하고 음, 그냥 제가 입이 더러워질까 말은 안 하지만 이 꼬락서니라는 거예요. 그걸 또 언론들이 막 부풀려주고 결국은 시민덕희 같은 사람들이 지금도 발생하고 있다고 하는 거. 그게 제가 지금 통탄할 노릇 아닙니까 이게 지금. 어. 그런데도 검찰이나 아니면은 뭐 이런 애들, 뭐 이런 애들은 수사지연을 어떻게 할 것인가, 수사지연을 어떻게 해소할 것인가 이런 얘기를 해요. 수사지연이 뭘까요? 그 얘네들은 그러면 검사 애들은 어떤 사기나 어떤 형사사건을 처리하는데 어, 뭔가 이 능력이 없는 건가요? 아니면은 음, 뭔가 시스템이 잘못된 건가요? 박성재라는 지금 어, 법무부 장관이 국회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검사들의 수사지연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결국은 그래서 이제 말하자면 이거죠. 아, 그럼 뭐 고검 검사들을 투입을 할까? 지금 법무부에서도 법원 판사들, 판사 뭐 재판이 지연되니까 법원장을 투입하는. 사실 저는 그것보다는 이건 시스템 자체가 잘못된 거다. 그러니까 사실 이런 수사를 검사들이 하고 있을 필요가 없고 경찰, 그러니까 수사관들이 해야 된다. 그러니까 전문 수사관들이 해야 된다. 그러니까 사실 검사들이 뭐 수사검사, 공판검사 이렇게 나누지만 얘들이 얼마만큼의 수사 능력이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사실 이걸 검증받은 바가 없으니까 지들은 열심히 최고라고 하지만 그건 지들 얘기고. 그러니까 오히려 검사들이 수사도 하고 기소도 하는 게 문제 아니냐? 아니면 얘들이 수사하는 것을 어떻게 매뉴얼화 돼갖고 표준화돼서 수사하는지 이게 이게 적절하게 하는 건지 아니면 얘들 능력이 이만큼 있는 건지 아니면 얘들이 이게 맞는 건지 이거에 대한 평가를 안 해봤다는 거예요. 항상, 항상 하는 얘기가 이거죠. 경찰도 그렇고 검찰도 그렇고 지금 있는 시스템에서 지금 있는 수사관들의 능력이 최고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글쎄요, 그럴까요? 그러니까 일단 무엇인가 시스템 자체가 잘못됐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행정경찰과 수사경찰가 혼재돼 있어요. 검찰도 마찬가지고 수사, 수사검사와 공판검사가 혼재돼 있고 여기서 또 수사 방법 자체가 막 흐트러져 있고 그러니까 박성재가 지금 신, 수사의 신속한 사건 처리에 대한 제도적 문제점이 뭐인지에 대해 논의를 하는 건 좋지만 핵심적으로 그거를 검수완박 문제로 치환할 필요 없이 이게 어떤 시스템 하에서 제대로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가에 대한 부분을 명확히 판단해 줘야 되는데, 그리고 그럼 경찰도 마찬가지. 이거 같이 해결돼야 되는 문제. 이건 검사의 수, 판사의 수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를 얘네들이 이거를 왜, 그러니까 오히려 그러니까 결국은 이건 기득권을 가진 자들이 이거를 놓지 않으려고 하는 과정에서 벌어진 일이 아닐까. 좀 더 넓은 차원에서 좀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단지 검사 숫자를 몇백 명 늘리고 판사 숫자를 몇백 명 늘린다고 이게 해결, 해결될까요? 경찰을 더 많이 늘린다고 범죄가 줄어들까요? 아니죠. 그 범죄를 어떻게 처리하고 발생을 예방하고 그리고 어, 그 수요자를 차단하고 이런 것이 범죄에 대한 해결, 예방이고 해결책 아닙니까? 어? 그거를 얘네들은 뭔가를 자신의 기득권 수준으로 돌린다고 하는 거예요. 결국은. 저는 판사 증원에 대해서 대단히 부정적입니다. 왜? 지금 있는 판사들의 능력이 어느 정도이냐 한번 카운트 한번 해보자. 유무죄 판단, 형량 판단. 제대로 하지도 못하면서 능력이 없으니까 일을 허술하게 처리하는 거 아니냐. 차라리 그러면은 재판을 할 때 여러 가지 면에서 시스템과 제도를 바꿔보자. 검사도 마찬가지고. 지금 얘기 나오는 게 그거예요. 검사들은 피의자 신문조서가, 피의자 신문조서가 증거 능력이 없으니까 피의자 조사 다 하고 나서 어, 재판장에서 부정하면은 이거 다 빠져나가는 거 아니냐. 그 얘기면 피의자 신문조서의 증거 능력을 왜 없앴느냐. 검사놈들이 수사할 때 지들 마음대로 어? 그냥 조서 쓰고 그거 검증도 안 하고 압박하고 이렇기 때문에 이렇게 피의자 신문조서의 증거 능력을 제한한 거예요. 그러면은 만약에 검사들이나 아니면 경찰도 마찬가지죠. 피의자 신문조서의 증거 능력을 회복하자. 좋다. 그러면 미국식으로 하자. 변호사가 입회하기 전에는 써도 피해자 변호사가 입회하기 이후에 이후에 쓴 피의자 신문조서와 거기에 대한 증거 능력을 각각 따로 분리, 분리를 하자. 그러니까 그리고 불구속 수사가 원칙으로 가고 불구속 재판이 원칙으로 가고, 그러니까 피의자 신문조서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그것을 둘러싼 제반의 여건들을 같이 바꾸자. 근데 그 얘기는 절대 안 해요. 얘들이. 지금 이제 대검찰청의 뭐 최윤희 검사라는 애가 피고인 반대시 검찰 조서 증거를, 조, 검찰 조서의 증거를 못 쓴다고 재판 지연의 원인이 된다고 하지만 웃기는 소리입니다. 그것이 원인일 수도 있을 수 있지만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이건, 이건 대검과 형사소송법 학계 형사법 포럼에서 지들, 지들 같은 그 뭐 밥그릇 처먹는 놈들끼리 그 이 포럼을 열고 그랬으니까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지. 이 의견에 반대하는 사람들도 같이 토론을 한번 해보자. 이게 최윤희라고 하는 사법연수원 삼십구 기 서울중앙지검 검사애가 피고인의 저 피의자 신문조서에 대한 증거능력에 대한 부분 때문에 재판이 장기화되고 있다라고 지가 떠들고 있는데, 그럼 반대 증거도 한번 해보자. 왜 그럼 피의자 저기 피시 피의자 신문조서에 그 부분이 오히려 오히려 이 검찰 조사 말고 어? 검찰 조사 신문 검찰에 출두해서 신문조 작성할 필요 없이 변호사와 검사 사이에 쟁점만 가지고 그걸 가지고 법정에서 다퉈보면은 오히려 재판은 빨리 끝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런 거죠. 검사들은 피해자를 불러다가 조져갖고 그 신문을 그냥 일일이 몇 시간 동안 신문조서 받고 일 차, 이 차 받고 그래서 자기들이 걷는 거 딱 해서 이렇게 해야지 진실이 밝혀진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건 지들 생각이죠. 자, 이 사건이 무슨 사건이야? 어, 이 사건은 횡령 사건이야, 배임 사건이야, 살인 사건이야. 그러면 쟁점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니들이 증거를 찾아. 아니, 이 피의자, 용의자한테 진술을 얻을 생각 말고 관련된 증거 속에서 진술을 찾아. 아니, 그 쟁점을 찾아. 그 쟁점을 가지고 변호사랑 그걸 가지고 이게 쟁점을 형성해서 그 쟁점만 가지고 재판에서 하면은 오히려 재판 기간은 확 줄어들 수도 있는 거예요. 나머지는 다, 나머지는 다 이미 그 전에 해결하면 되는 거고. 쓸데없이 아무런 의미도 없는 피의자 신문을, 피해자 신문을 그 쓸데없는 얘기 촥, 그러니까 제가 경찰 수사관이나 검사놈들이 참 웃기다는 것은 이게 쟁점도 모르고 사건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갔다가 용의자 조져갖고 수시간 동안 계속 조사를 하는 거예요.
이거 되게 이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떤 용의자나 피의자를 검찰에 출두했는데 뭐 열 시간 있으면 계속 조사를 해. 도대체 왜 그럴까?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검사나 수사관 놈들이 사건의 쟁점이나 핵심에 대해서 잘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리 저리 이리, 이리 굴려보고 저리 굴려보고 이거 했다 저거 했다 쓸데없는 시간만 낭비하는 거죠. 아니 그럴 필요 없이 사건의 쟁점, 핵심적인 거, 그리고 피의자 조사했는데 아, 나 묵비권 행사하겠습니다라고 하면은 돌려보내면 되는 거예요. 돌려보내면 그걸 가지고 쟁점을 형성해서 재판에서 따지면 되는 거고, 그리고 재판에 따질 때 이걸 부정하는 것은 결국은 유죄의 증거로 쓸 수 있다. 아니면 이런 식으로 바꿔야죠. 그러니까 엉뚱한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검사나 경찰이나 이런 애들이 자기네들이 기존에 해왔던 어떤 그런 어떤 자백 중심, 이게 다 자백이란 말이에요. 진술 중심이란 말이에요. 피의자, 용의자. 이거 중심으로 했던 게 최고인 줄 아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 보시면요. 어, 형사소송법이든 형법이든 뭐가 중심이냐면 진술이 중심이 아닙니다. 물적 증거가 중심입니다. 예? 그러니까 증거 중심의 수사, 재판, 기소 재판 이런 거에 익숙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렇게 못해요. 무능해요. 그러니까 쓸데없는 시간만 투여하고 무식한 놈들, 모르는 놈들이 계속 수사하고 기소하고 재판하니까 이 개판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문가들한테 수사를 맡기고 전문가들한테 기소를 맡기고 전문가들한테 재판을 맡기면 오히려 시간이 확 줄어들 수 있다. 이런 어떤 전체적인 어떤 사법 시스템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걸, 그걸, 이런 어떤 이 전체적인 어떤 시스템에 대한 이해도가 언론도 그렇고 소위 전문가라는 놈들도 다 그 법원이나 검찰이나 경찰에 다 거기에 그 주둥이 들이밀고 있는 놈들이기 때문에 핵심적인 쟁점이 형성이 안 돼요. 뭔가 다른 어떤 비전이 없어요. 그러니까 맨날 같은 얘기 또 하고 같은 얘기 또 하는 거죠. 그래서 그래 결국은 뭐냐? 아 그럼 검사 증언하면 되지 뭐, 판사 증언하면 되지 뭐, 경찰 증언하면 되지 뭐. 경찰을 지금 이 정도로 증언하는데 치안 상태 어떻습니까? 개판이지 않습니까? 예? 좀 전에 아까 얘기했잖아요. 마약 먹은 놈이 갑자기 주유소에 불을 질, 자기 몸에 불을 질러갖고 주유소 탈 뻔했어요. 마약 수사를 그렇게 하겠다고 작년, 재작년, 그년부터 계속 떠들고 있는데 마약 수사 제대로 되고 있습니까?
뭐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뭔가, 뭔가, 뭔가 엉뚱한 대로 흐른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그런데도, 그런데도 이 부분에 대한 지적해주는 그 소위 말하는 잘난 전문가들이 하나도 없어요. 그냥 티비에 얼굴 나와갖고 돈이나 벌 생각만 하는 이상한 원숭이들밖에 없는 거고, 이게 진짜 재롱꾼들밖에 없는 거고, 그게 무슨 전문가라고 그 떠들고 다닙니까? 한심한 과거의 어떤 그런 것만 하는 거지. 하여튼 음, 요즘 나오는 사법 시스템 얘기 나오면은 너무 기가 막히고 막 그래서 이건 이 사건은 또 뭡니까? 신생아 다섯을 사들여 갖고 유기학대인 부부. 이런 형태의 어, 인간을 학대하고 인간을 어떤 이렇게 타는, 학대하고 대상으로 하는 이런 범죄도 계속 발생하고 있어요. 우리가 관심을 갖지 않았을 뿐이지. 아이를 애니멀 호더랑 똑같습니다. 이건 흔히 말하는 사피엔스 호더라고 보는 게 맞겠죠. 인간을 그냥 수집해갖고 학대하다가 죽이고 그러면 죽었다고 하고만 이게 어, 진짜 이 교과서에 나오는, 교과서에 나오는 범죄 유형입니다. 전혀 이런 거를 수사하고 재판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람들이 없어요. 전문가도 없어요. 판사란 애도 그냥 뭐 이게 좀 갑갑하죠. 제가 너무 짜증을 내면서 해서 죄송합니다만은 어제 그 와이티엔에서 사전투표소에 카메라 설치한 유튜브 전국에 사십 곳이 넘는다고 합니다. 더 될 수도 있어요, 사실은. 그런데 문제는 이거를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냥 형사부, 형사팀에서 하는 거예요. 이건 사실 공안 사건이거든요. 실제로 음모론, 김어준이나 아니면 예전에 그 음모론자들만 많았습니까? 그걸 그대로 모방해서 민경욱 같은 우파의 음모론자들, 좌파의 음모론자들이 그걸로 막대한 돈을 벌고 세력을 얻고 권력을 얻고 음모론자들. 가장 최고의 음모론자는 트럼프죠. 결국은 사회적으로 이 음모론을 어떻게, 어떻게 다룰 것인가에 대한 얘기를 안 하고, 결국은 이것은 이런 상태로 만약에 투표가 진행됐다가 사전투표소에 카메라가 이렇게 쫙, 이거 진짜 선거 그, 이, 이, 저, 나중에 엄청나게 문제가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이거 다행히 지금 발견해서 다행이지만 도대체 그 선거, 선관위는 뭐 하고 있으면서 뭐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고, 어쨌든, 음, 하여튼 아침, 아침부터 짜증내서 죄송합니다. <laughs>